<clears throat> 네, 오늘은 38과죠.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자. 여러분 제목만 붙잡고 지난주는 기도는 모든 것을 가능케 한다라고 했죠. 네. 기도는 모든 것을 가능케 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한테는 능치 못함이 없는 거예요. 왜요? 기도가 모든 것을 가능케 하기 때문에. 이번 주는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구약과 신약은 약속의 말씀으로 되어 있죠. 무려 한 7,000여 개의 약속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7,000개. 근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약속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누리지 못하고 있죠. 다 아시다시피 요한복음 1장 1절에는 말씀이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약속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이러잖아요. 그렇죠? 약속하시고 그 약속대로 하나님은 행하세요. 그러니까 항상 뭘 하기 이전에 약속의 말씀을 먼저 주세요. 말씀 먼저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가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 이거 약속만 붙잡으면 되는데 이걸 왜 누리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렇죠? 믿지 않기 때문에 2장 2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도 모르고 당연히 모르니까 그 말씀을 믿지도 않고요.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하기 이전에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무엇을 붙잡으라는 건지, 기도할 때 무슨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라는 건지 좀 구체적인 약속의 말씀을 확인하시고 붙잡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구원의 약속이에요. 구원의 약속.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메시지죠. 그죠? 이 구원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요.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5장 24절에는 누구든지예요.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그렇죠? 멸망하지 않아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완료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보니까 15절 16절에 보니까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말씀이 있거든요. 여러분 세례, 엊그저께 아마 교회별로 다 세례식이 있었을 거예요. 세례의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세례하면 앞으로 떠오르는 단어가 있어야 됩니다. 세례는요, 내 옛사람이 죽은 거예요. 죽은 거. 여러분 세례라는 게 뭐냐면 물에, 우리 그래서 옛날엔 침례 세례 이랬어요. 저는 침례 세례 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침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침례라는 게 뭐냐면 내가 죽었습니다 이 소리거든요. 물에 빠뜨린다라는 거 죽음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물에 빠뜨렸다가 완전히 잠겼다가 다시 나오죠. 살아난 거예요. 다시 살아난 거예요. 네. 예수 생명, 다시 새 생명 얻은 거예요. 그래서 세례는 뭐냐? 네. 내 옛사람이 죽고 내가 새로운 예수 생명으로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2장 20절이에요. 이게 세례라는 단어가 갈라디아 2장 20절을 한마디로 세례와 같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근데 오늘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 그랬잖아요. 믿고 세례를 받은 자, 이 말은 완전 그리스도로 끝낸 사람, 완전 그리스도로 답이 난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 사람이. 로마서 10장 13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두 번째는 영적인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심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깨트려진 거죠. 여러분 이 에베소서 1장 4절에 5절에 보면은 이 곧 창세전 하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이만큼 구원의 확신이 있는 성경 구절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에베소서 1장 4절 5절. 늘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사야 41장 10절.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에요. 이사야 41장 10절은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놀라지 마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 찬송가도 있잖아요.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찬송가도 있잖아요. 그죠? 영적인 약속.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죠. 세 번째는요, 인도의 확신이에요. 우리 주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니까 이거 너무 유명한 말씀인데 뭐 긴 메시지니까 이 10장 13절에 보면 감당치 못할 시험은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피할 길을 예비해 놓으시고 감당할 시험 하나님 허락하셨다. 내가 지금 어려움 당하고 있고 내가 지금 시험들 내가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허락하신 줄 믿길 바랍니다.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그러면서 시편 32편 8절에 보면은 내가 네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보게 하리라. 훈계하리라 그랬어요. 뭐 이것 말고도 많죠. 아까 말했잖아요. 구약 신약 다 해서 뭐 7,000개. 그러면 기독교인들은 또 착각한다. 이 영적인 것만 막 약속받고 나머지는 육신적인 것만 안 구해. 뭔가 이렇게 특히 우리 다락방 육신적인 거 간구하면 뭐가 잘못된 줄 알아요. 천만에요. 육신적인 것이 우선순위가 되면 안 된다라는 거지. 육신적인 것도 간구하게 돼 있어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라니까. 예, 육신의 축복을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빌립보서 4장 19절. 나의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리라. 한마디로 우리 하나님이 은행장이야, 은행장. 모든 풍성한 대로 쓸 것을 채우신대요. 시편 84편 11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은 해와 방패라. 해와 방패. 그래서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로 나에게 주시면서 정직하게 행하시면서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 유명한 요한 3서 1장 2절 다 아시잖아요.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기를 간구한다. 결론이에요. 이 기도에 관한 약속의 말씀이 있거든요. 오늘 본문의 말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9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그쵸? 이것도 더 확실한 거 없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그러니까 약속 붙잡고 기도하면 세상 말로 빼박이에요. 요한일서 5장 14절. 네, 뭐라 그랬죠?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할 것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든지 그의 뜻대로 무엇인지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랬어요. 요한일서 3장 22절에서 24절까지 보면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찾나니, 네, 그에게서 받나니, 그래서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받을 수 있대요. 요한복음 15장, 여러분 포도나무 비유가 있나요? 아주 유명한 성경장이죠. 이 요한복음 15장 특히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약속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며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약속의 말씀이 내게 있는지 없는지. 그렇죠? 그래서 정확한 약속의 말씀이 먼저예요. 그렇죠? 요한복음 14장 14절 다 아시잖아요. 이 말씀과 동일하게 똑같이 또 요한복음 16장 24절에 반복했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 주님이 역사하시겠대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요. 네, 약속의 말씀이 나에게 정확하게 붙잡혀져서 붙잡길 바랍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예요. 한 주간 제목만 딱 붙잡아도 돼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강단의 말씀 놓치지 마시고 현장 메시지인 이 지교회 메시지 여러분 조금만 붙잡고 묵상하신다면 반드시 기도에 응답받는 증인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7,000가지가 넘는 약속의 말씀인 성경의 이 중요한 약속의 말씀을 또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케 하시고 우리가 기도하기 이전에 먼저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정말로 기도할 수 있는 이제 정말 기도의 사람으로 다시 한번 도전하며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이미 모든 근본 문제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능치 못함이 없는 기도 속에서 모든 것이 가능타 하신 약속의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나아가 참된 기도응답을 받는 증인으로 현장에서 하나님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대 모든 지교회 렘넌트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